안녕하세요 여러분, 밍쩌니중국어 밍쩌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랑 같이 볼 거는 펑티모 씨 이슈예요. 이건 뭐 이슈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왜 워낙에 펑티모 씨가 한국에서 지금 너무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 너무 유명해지셔가지고 이제 중국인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게 궁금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며칠 전에 중국 친구랑 이제 펑티모가 진짜 유명하다 요즘에 한국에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유명하다냐는 식으로 약간 너무 의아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렇게 별로 안 유명한가? 왜 갑자기 한국에서 그렇게 유명해지게 되었지? 하고 저도 막 생각을 해보다가 그 노래 있잖아요. 그 고양이 송으로 유명해졌는데 이제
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哎呦喵喵喵喵喵，我的心脏蹦蹦跳，迷恋上你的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
사실 저는 펑티모 씨 제가 베트남에서 있었을 때부터 그러니까 한 1년 반 전부터 되게 좋아했거든요. 왜냐면은 음색도 너무 좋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시고 얼굴도 이쁘고 그리고 그 왜 저도 가끔 중국 노래 듣고 싶을 때 이제 뭐 저작권 때문이나 하나하나 찾아 듣기 되게 좀 곤란할 때 그럴 때 펑티모 씨가 부르는 노래들이 다 중국에서 유명하거나 되게 좋은 노래들이기 때문에 그냥 펑티모 씨 노래 방송 계속 틀어놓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떠가지고 저도 되게 신기해요. 어쨌든 펑티모 씨에 대한 중국인들의 반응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제가 중국의 네이버 같은 사이트죠. 바이두에다가 펑티모 学猫叫 이렇게 검색을 했더니 첫 번째 가장 뜨는 거는 펑티모 씨가 이제 学猫叫를 부르는 영상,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로 이제 보겸님 방송 영상이 뜨더라고요. <laughs> 한국에서 最红网红 가장 핫한 인터넷 스타가 看冯提莫唱学猫叫的反应笑死我了. 펑티모가 学猫叫를 부르는 노래를 그 영상을 보고 반응이 笑死我了, 웃겨 죽겠다라는 내용입니다.
要当你的小猫猫。我们一起学猫叫，一起喵。
이렇게 이제 영상 그대로 나와 있고요. 지금 이게 이제 예를 들면 한국 네이버에서 펑티모 이제 学猫叫로 검색하면 두 번째 칸에 뜬다는 거죠. 이제 그렇고 이제 여기는 댓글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웨이보에다가 검색을 해봤습니다. 웨이보에다가 펑티모 한국어라고 쳐봤어요. 한국 이렇게 한국 그러면 한국 관련 이제 글들이 나와요. 이 웨이보는 트위터 같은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쓰는 그런 SNS인데, 여기 보시면 제일 첫 번째 이렇게 당연히 이건 왕홍에 대한 걸만 다룬 그런 채널이에요. 거기서 이제 펑티모가 한국에 갔다. 그런데 지금 검색어 실검에도 올랐다고 하더라. 很多主播는 이제 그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을 얘기하고, 明星也模仿, 모방을 한다. 그리고 한국에서 엄청 유명할 것 같아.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가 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신기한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有的人真恶心,恶心은 진짜 조금 사람한테 쓰면 정말 안 좋은 표현이에요. 조금 恶心은 토할 것 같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不管怎么样，别人喜欢中国歌，请冯提莫去就是对中国人中国歌的尊重. 다른 사람이 펑티모를 불러서 이제 한국에 불러서 중국 노래를 듣고 중국인을 좋아한다는 거는 이제 중국인에 대한 존중이다. 也唱了经典歌曲啊. 그리고 엄청 여기서 그 月亮代表我的心 이거 불렀잖아요.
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
그러니까 이런 거 이제 약간 고전 되게 클래식한 곡을 불렀으니까 虽然我也不喜欢他, 나는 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不过也是很值得骄傲的事啊. 근데 되게 자랑할 만하다. 그 펑티모를 안 좋아하게 됐던 중국인들이 한번 탁 마음을 돌렸던 계기가 있었어요. 아마 여기 글 중에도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펑티모가 왜 왕홍들, 인터넷 스타, 우리나라도 아프리카 BJ 같은 분들은 특히 이쁘신 분들은 <laughs> 이쁜 사람들은 왜 저기 남자친구 있거나 하면 되게 좀 실망하잖아요. 근데 펑티모 맨 처음에 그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하고 사람들 당연히 남자친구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이혼녀였던 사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정롱 성형도 조금 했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1차 중국인들이 좀 많이 팬이 떠났었어요. 그 이혼 사실을 몰랐는데 이혼 사실을 뒤늦게 안 다음에 뒤늦게 이제 뒤통수 맞은 느낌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조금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던 것 같아요. 그래서 好听的 되게 듣기 좋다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은 펑티모 뮤직비디오 나온 거 아시죠?
发了疯，病的是你还是我？两个空洞，铺垫了千万种，最后却哽住喉咙。
你带不带走这一幕图？
요즘 신곡 발표해서 아예 이제 공식적으로 활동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런 거 올라와 있고요. 볼게요. 댓글, 여기도 댓글. 居然，居然이 포인트예요. 의외로 예상외로 在韩国红成这样, 한국에서 이렇게 유명하다니 예상외다. 그리고 中国需要更多冯提莫这样能走得出去的明星. 중국에도 펑티모처럼 이렇게 외국에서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연예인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 하고 있고, 好听好听, 그런 얘기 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요, 펑티모가 한국에서 엄청나게 사실 되게 유명하다라고 하는데 이걸로 学猫叫로 유명해졌다. 中国网友有意见, 의견이 있다. 그러니까 나도 나도 너도 나도 할 말이 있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 이런 거 이제 또 기사가 떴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안 나오나? 보겸님 영상도 이렇게 누가 퍼왔고요. 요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기사입니다.
Hello，大家好，我是五哥。冯提莫相信大家都很熟悉，作为斗鱼人气主播和一名资深网红，冯提莫要去韩国妈妈了，受邀参加韩国的音乐颁奖典礼，本来是值得骄傲，但网友却不买账，纷纷吵起这件事来。或许很多人不知道什么是妈妈，其实妈妈就是亚洲音乐大奖，创办于1999年，是韩国乃至亚洲最具规模的音乐奖项。在韩流的带动下，妈妈也致力于走出韩国，第一步便是打入中国。近10年来，邀请了众多类似李宇春、莫文蔚等人气实力歌手。在15年，蔡依林开麦唱跳《Play 我 Play》，气场全开，并且获得了亚洲最佳艺人奖。
来假装我配，我配，我配，我配。
冯提莫作为如今无人不知、无人不晓的网红歌手，在韩国也被封为喵歌曲女神。对于妈妈这种靠人气颁发奖项的典礼，再适合不过了。毕竟冯提莫的学猫叫是让韩国宅男大声尖叫的存在。
아, 気持ち 하나, 둘, 셋, 넷, one, let's go!
一起学猫叫，一起喵喵喵喵喵，在你面前撒个娇坏笑，你不说爱我，我就喵喵喵。
별풍선 쏘자, 별풍선.
我们哭着，
其实不管冯提莫够不够格参加妈妈，但既然受邀了，就希望能表演点能彰显我们中国音乐素质的东西，不要让韩国人认为我们的音乐只有喵喵喵。毕竟韩国人内心自大到觉得自己国家音乐最厉害。最后你觉得冯提莫参加妈妈会表演哪首歌呢？记得留言讨论。我是五哥，咱们下期再见，拜拜。
相互拥抱，到底是为什么？因为我刚好遇见你，留下足迹才美丽。风吹花落泪如雨，因为不想分离，因为刚好遇见你，留下10年的期许。如果再相遇，我想我会。
네, 보셨어요? 보시면 약간 그런 미적지근한 반응 좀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엠넷 그 마마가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그냥 연말의 시상식 중에 하나 아닌가요? 근데 이 마마가 외국에서 특히 중국에서 엄청나게 유명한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아시아, 세계, 아시아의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한 1년에 한 번씩 여는 음악 축제의 대표적인 게 마마라고 여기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마가 그 정도로 상징성을 띠는 게, 왜냐면 또 어떤 사례가 있었냐면요. 작년에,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작년에 그 투표 문제 때문에. 그게 만약에 마마가 정말 그 별거 아닌 음악회였다면 그렇게까지 중국인들이 막 분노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마마가 되게 의미가 있는 음악회인데 투표를 중국, 대만, 뭐 홍콩 이렇게 나눠버리니까 왜 우리나라 주권을 무시했냐? 우리나라 대만이랑 이런 관계를 너네가 뭔데 이렇게 정의를 하냐? 이런 식으로 중국인들이 진짜 웨이보에서 난리였거든요, 그때. <laughs> 진짜 진짜 난리였거든요. 그래서 이 마마가 띠는 이 중요한 의미가 엄청, 마마의 의미가 굉장히 짙은데, 자기네 나라에서도 유명한 배우, 연예인들은 마마에서 공연하는 거, 심지어 방송에 잘리기도 하는데, 어떻게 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여러 명의 왕홍 중에 한 명인 펑티모가 마마에 출연할 수 있냐라는 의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재밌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을 공유했습니다.
这不就是韩国音乐会吗？怎么还加上亚洲这几个字了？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이거 그냥 한국의 음악회잖아. 왜 아시아 음악회라고 해? 라고 하는. 이거는 그거 이슈에 대해서 아직까지 중국인들이 조금 마마에 대해서 조금 감정을 갖고 있는 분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특히나 그 예민한 땅 문제라서 그때 엄청나게 난리 났었죠, 인터넷에서. 여기는 또 보겸 씨가 나왔고요. 여긴 댓글이 없고 또 뭐가 있을까? 여긴 좀 많지 않을까요? 여기도 冯提莫在韩国这么红吗? 한국에서 그렇게나 인기가 많아?
이거 뭐 듣기 좋다, 很厉害, 그리고 문화가 수출됐다, 정말 대단하다, 好听好听.
우선 제가 느낀 반응은 펑티모가 왜 그렇게 유명해? 제 생각에는 펑티모 약간 이런 케이스가 아닐까 싶어요. 홍수아가 중국에서 굉장히 핫하잖아요. 한국에서보다 중국에서 핫하니까 이제 그런 케이스 같지 않을까 싶어요. 중국에서 펑티모는 약간 그냥 좀 물론 노래 잘한다는 의견은 다 맞지만 인기가 많은 인터넷 스타 중에 한 명인데 学猫叫를 부른 이후로 요게 이제 한국에 너무 유명해지니까 중국인들도 약간 의아해하는 반응이면서 신기하기도 하지만 중국 내부에서는 펑티모가 그렇게까지 막 한국에서 너무 막 열렬히 좋아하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좋아하는 반응은 아닌 것 같아요. 너무 한국에서 활동하는 인터넷 스타가 만약 외국 나가서 한국에서보다 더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다고 하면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일단 그것만으로도 국위선양이 아닐까. 이슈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大家今天都辛苦了。今天到这儿吧，再见。